자, 이번 시간은 마음의 안정감을 필요로 할 때 할 수 있는 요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실 요가를 하면서 너무 힘들어서 더 안정적이지 못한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내 상태가 어떤 스트레스에 쌓여 있고 강박관념이 있고 불안함이나 초조함이 있을 때 요가를 통해서 조금 더 집중하면서 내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그런 생각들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동작들은 조금 균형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집중력을 필요해서 조금 더 힘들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첫 번째 동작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 다리의 넓이를 어깨 넓이 2배 정도 좀 벌려주세요. 자, 2배로 벌려주셨다면 그대로 한쪽 다리를 90도 옆으로 펼쳐내주시고요. 그리고 양손을 옆쪽으로 쭉 뻗어내셔서 우리 상체를 벌어져 있는 쪽 다리 그쪽으로 살짝 보내주십니다. 자, 보내주셨다면 그대로 내려가 주실 건데 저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좀 여성분들 요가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바로 손이 바닥에 이렇게 닿겠지만 남성분들이나 요가를 접해보지 않으셨던 분들은 손이 바닥에 닿지 않고 위에 있는 어깨 쪽이 앞쪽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굳어있는 상태에서 손이 이렇게 닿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은 무릎이 이렇게 구부려진다거나 아니면 등이 완전히 닫혀서 바닥을 짚는다거나 그렇게 되지 않도록 어깨를 완전히 열어주신 상태에서 가능하신 분들은 물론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힘드신 분들은 천천히 무릎이나 내 발목 정강이 잡히는 부분을 잡고 어깨를 활짝 열어내셔서 시선은 천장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자, 가능하시다면 손끝을 바닥으로 이 상태에서 어깨 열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그대로 버텨내 주시면 돼요. 자, 10초 정도 머물러 볼게요. 힘들다면 발목이나 정강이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바닥을 바라보시면서 하셔도 괜찮아요. 자, 여기에서 10초 머물러 주셨으면 바로 반대쪽으로 손을 짚어주신 상태에서 오른손을 이번에는 위쪽으로 쭉 들어 올리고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시면 돼요. 자, 이게 조금 힘드신 분들은 마찬가지 발목이나 이렇게 정강이를 잡고 해주시면 됩니다. 어깨를 더 깊게 열어내 주시고요. 밑에 있는 손으로 살짝 바닥을 밀어내시거나 내 발목을 밀어내시면서 어깨를 조금 더 깊게 턴해 주시면 돼요. 자, 이 자세를 하시면 우리 소화기관이 튼튼해지는 것도 물론이고 호흡기가 굉장히 튼튼해져요. 5초만 더 유지해 볼게요. 5, 4, 셋, 둘, 하나. 그대로 다시 손바닥을 짚고 양팔 옆으로 펼쳐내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반대쪽도 같이 해볼게요. 오른다리 닫아주시고요. 이번에 왼발을 열어내셔서 양팔 옆으로 펼쳐놓고 상체를 먼저 주시면서 그대로 내려가서 손끝이 바닥에 닿아서 시선은 천장. 힘드신 분들은 무릎, 정강이 잡히는 부분을 잡아주시면 돼요. 대신에 상체가 너무 이렇게 쏟아지지 않도록 상체만 계속 열어내신다고 생각하세요. 복부에 힘 단단히 주시고요. 자, 무릎 계속해서 펼쳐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좌골신경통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정말 좋은 자세예요. 그리고 자세 자체가 굉장히 크고 중심을 많이 잡아야 되기 때문에 집중력을 되게 필요로 해요. 그래서 뭔가 불안하고 뭔가 집중이 잘 안 되고 머릿속에 잡념이 많을 때 이런 자세를 하면 머릿속에 깨끗하게 비워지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5초만 더. 5, 4, 3, 2, 1. 바로 반대쪽으로 손 짚고 왼손 이번엔 들어주시면서 어깨 더 열어주시고요. 5초 더 유지해 볼게요. 5, 4, 3, 2, 1. 그대로 다시 손 아래쪽으로 손 하나씩 하나씩 위쪽으로 들어 올리시며 다리 닫아놓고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마음의 안정을 찾는 요가 동작이었습니다.